짱구들 안녕. 자, 어, 십육 번부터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케이가 이렇대. 근데 k가 일부터 십까지 K, 에이케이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한번 나열해보자. 일 에이 원 더하기 이 에이 투 더하기 삼 에이 쓰리 더하기 사 에이 포 더하기 오 에이 파이브 더하기 육 에이 식스. 지금 쌤이 왜 이러는지 여기 보면 알아. 그 다음에 칠 에이 세븐 플러스 팔 에이 에잇 구 에이 나인 십 에이 텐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이거 다 둬야 되잖아. 음. 자, 그럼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볼게. 자, 만약에 K가 일부터 오 사이라면, 일부터 오 사이라면 일보다 크지? K분의 육이 일보다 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서 나눠주면, 그지? K분의 육이 된다고. 에이케이는 K분의 육이 된다라는 말씀. 됐니? 그 다음에 K가 육이 되면 얘가 일이 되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케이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K가 육보다 크면, 이제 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K가 육보다 크면, 알겠니? 그러면 뭐, 또는 뭐, 칠보, 칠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 아무 상관없지. 어쨌든 K가 육보다 크면 얘가 뭐가 되니? 영으로 가잖아. 그래서 에이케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K가 일에서 오는 여기 있잖아. K가 일일 때 육이지. 아, 그래서 얘는 육. K가 이일 때는 삼이지. 삼 곱하기 이는 육. K가 삼일 때는 이지. 삼 곱하기 이는 육. 이해됐니? K가 사일 때는 사분의 육에 사를 곱하니까 육. K가 오면 오분의 육에다가 오를 곱하면 육. 됐니? 그 다음에 에이 육은 이분의 일. 그래서 얘는 삼. 자, 육보다 큰 얘네들은 다 뭐? 영. 그래서 육, 오, 삼십 더하기 삼에서 삼십삼이 되는 거야. 알겠지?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다. 등비 수열의 극한에 있어서 이제 R이 일보다 작으냐 크냐 그거 문제야. 지금 음수는 없는 거니까. 자연수만 갖고 노는 거니까. 자, 십칠 번 한번 볼게. 그냥 적당히 변형해서 알아서 하면 돼. 두 수열 피엔, 큐엔에 대해서 둘 다 무한대로 간대. 음. 얘가 일로 간대. 아, 그럼 쌤은 그냥 치환을 하고 싶어. 그러자마자 이제 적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알엔은 이제 상수 취급하는 거야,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알엔은 그냥 일이야. 저 무한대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알엔 신경 쓰지 말라는 뜻이야. 단 하나로 통일해야 되겠지. 자, 큐엔은 뭐가 되겠니, 그러면?
큐엔은 삼 피엔 마이너스 알엔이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한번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피엔 큐엔이니까 피엔 곱하기 큐엔 삼 피엔 마이너스 알엔, 그 다음 육 피엔 제곱 플러스 삼 큐엔의 제곱 큐엔의 제곱. 자, 됐니? 그러면은 우리는 얘 상수 신경 쓰지 말고 최고차 P제곱 피엔의 제곱만 신경 써. 그 다음에 피엔의 제곱 나오지. 그것만 신경 쓰면 된다는 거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그래서 이쪽에 계수는 뭐야? 삼이지? 삼 피엔의 제곱 삼. 육 피엔의 제곱에서 육. 구 피엔의 제곱에 삼을 더하면 이십칠. 곱하면 이십칠. 그래서 십일. 이렇게 가볍게 해주면 돼. 피엔에 대한 일 차나 알엔은 무시해도 좋다. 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걸음걸이가 빠른 놈들만 싸운다고 했잖아. 됐지? 어. 그 다음에 자, 일단은 이것도 이제 치환을 할 건데 일단 이거 먼저 정리 좀 할게. 이거 먼저 정리 좀 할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통분을 하면 에이엔 비엔, 그 다음에 에이엔 세제곱 플러스 비엔 세제곱이지. 곱셈식에 변형하면 에이엔 플러스 비엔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엔 비엔 에이엔 플러스 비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에이엔 세제곱 플러스 비엔의 세제곱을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왜? 그러면 얘 값이 나와 있으니까 얘는 팔이 되는 거야. 그지? 얘도 이가 되니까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좀 확 줄여놓고 하자는 거지. 확 줄여놓고. 됐니? 그래 놓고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얘를 씨엔으로 놓는 거야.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씨엔은 이로 가고, 뭐 씨엔은 이제 무, 무한대가 나오는 거에서는 별 신경 안 써도 돼. 그 대신 이제 비엔은 뭐니? 비엔은 비엔은 씨엔 마이너스 에이엔. 됐니? 그러면 이제 놓으면 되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 비엔이래잖아. 그럼 에이엔 씨엔하고 마이너스 에이엔의 제곱이잖아. 지금 무한대로 가면 얘 차수가 더 우세하지. 그지? 됐니? 얘는 팔이고 마이너스 육에 에이엔 비엔이잖아. 에이엔 뭐야?
에이엔하고 씨엔 마이너스 에이엔 됐니? 자, 그러면 요쪽은 어차피 영 되잖아. 그지? 무한대분의 상수 얘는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요쪽에서 보면 마이너스, 자, 플러스 육 에이엔 제곱이야. 플러스 육 에이엔의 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엔의 제곱이야. 왜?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다른 거 다 무시해. 에이엔에 대한 일 차라든지 상수는 다 무시한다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에이엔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지. 알겠지? 음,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양의 정수 n에 대해서 육의 n제곱의 양의 약수의 총합. 우리 이런 거 알고 있지? 자, 얘는 이렇게 쪼갤 수 있지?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그지? 얘 n의 제곱 곱하기 삼의 n의 제곱으로 쪼갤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 양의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해? 얘는 어차피 이의 제곱, 이의 일, 이의 n제곱까지 있고, 얘는 뭐니? 삼의 영제곱부터 삼의 일 플러스 삼의 n제곱. 자, 우리 이거 양의 약수의 개수가 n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곱해서, 그럼 그게 왜 일어났느냐 하면 이렇게 된 거야. 이의 영제곱, 이의 일제곱 쭉 가다 이의 n제곱이고, 얘가 삼의 영제곱, 삼의 일제곱 쭉 가다 삼의 n제곱까지야. 알겠니? 그러면 이거 개수 곱하기 이거 개수 하니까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이고, 그러면 이 낱낱의 합, 여기에 들어가는 그 모든 것의 합은 잘 봐. 이의 영 곱하기 삼의 영. 요 있지? 그 다음에 이의 일 곱하기 삼의 영. 이의 일 곱하기 삼의 영. 요 있잖아. 요 다 있다니까. 아, 이거하고 이거 싹 다 합해놓은 게 이거란 말이지. 알겠지? 그리고 왜 저 양의 개수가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인지 알겠지? 음. 자, 항상 일이 약수기 때문에 그래. 자, 이런 식으로 됐단 말이야. 그럼 얘가 티엔이래. 그러면 우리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쓰면 얘 같은 경우에 자, 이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일, 항수는 n 플러스 일이야. 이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자, 얘는 삼 마이너스 일, 첫째 항 일, 삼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맞니? 음, 삼 마이너스 일, 삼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자, 됐지? 그럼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지? 이. 그러면 어떻게 됐니? 이렇게 됐니? 자, 얘가 이분의 일이 있잖아. 자, 이분의 일. 삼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음, 이렇게 됐어. 자, 됐어. 얘가 티엔이야. 이것분의 육의 n제곱이야. 그러면 우리 뭐만 보면 돼? 얘만 보면 돼. 얘, 얘 볼 필요 없지? 음, 그러면 자, 지금 이것만 볼 거야, 얘들아. 요 녀석하고 요 녀석만 볼 거야. 얘랑, 알겠니? 자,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n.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삼의 n. 이거 곱해진 거야. 이 지금 이 세 개만 곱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없어지고 삼 곱하기 육의 n분의 육의 n이니까 답은 뭐야? 삼분의 일이 되겠지. 어렵지 않지? 다 생각한 거야. 이거, 이거, 이거는 의미 없다. 됐지? 음, 위치, 분모의 위치 제일 큰 걸로 나눠준 거야. 육의 n제곱으로. 수열의 극한은 끝까지 정리 잘한다고 의미 없어. 딱 답이 나오면 바로 그냥 거기서 답을 내는 게 중요하지. 그렇게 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겠지. 개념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지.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k가 일에서 이 엔 사이에 있어. 그리고 그러니까 k가 일하고 이 엔 사이인데 그 k가 요 안에 있는 원소야. 자연수고. 세 원소 에이비씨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집합 에이비씨의 개수를 티엔이라 그래. 근데 일일 때는 없겠지. 일에서 이 사이에는 세 개가 생길 수가 없어. 그러면 자, n이 이일 때부터 한번 차근차근 해보자고. n은 이면 k는 일에서 사니까 아하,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일, 이, 삼, 사. 그러면 세 원소가 등차 수열을 이루려면 일, 이, 삼, 이, 삼, 사 두 개. 됐니? 그러면 티투는 그지? 두 개. 알겠니? 그 다음 뭐 이라고 적어놓든지. 그 다음에 n은 삼일 때 n은 삼이면 육까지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그지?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러면 by 일, 이, 삼, 이, 삼, 사, 삼, 사, 오, 사, 오, 육. D가 일일 때 네 개, 그지? 네 개야.
그 다음에 이제 t가 이일 때 일, 삼, 오, 이, 사, 육 두 개야. 공교롭게 이렇게 돼. 음. 그 다음 n은 사일 때 그러면 당연히 사니까 팔까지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티 포는 그럼 또 봐. 자, 일, 이, 삼, 이, 삼, 사 이렇게 가면 마지막이 육, 칠, 팔이니까 여섯 개가 오겠지. 여섯 개. 공차가 일일 때. 그 다음에 하나 건너뛸 때 한다. 하나 건너뛸 때 일, 삼, 오 되니? 일, 삼, 오, 삼, 오, 칠. 그 다음에 이, 사, 육, 사, 육, 팔. 몇 개야? 네 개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공차가 삼일 때. 자, 자, 일, 사, 칠, 이, 오, 팔. 두 개지? 오, 요런 규칙이 있어? 그지? 이런 규칙이 있다라는 거지. 됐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규칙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바로 이렇게 가자라는 거지. N은 N일 때 좀 이상하다. 그지? 티엔이니까. N은 K일 때로 해놔볼까? 그지? N은 K일 때. 그러면 일단 티케이로 놔야지. 어쩔 수 없잖아. 그지? 티케이는 되니? 잘 보라고. 일단 이부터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이렇게 가는데 이걸 잘 보라고. 이거 마이너스 일의 두 배지. 알겠니? 이거 마이너스 일의 두 배고. 그렇지? 이거 마이너스 일 하면 이의 두 배. 이거 마이너스 일의 두 배. 아하. 이거 마이너스 일의 두 배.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우리는 tn은 어떻게 돼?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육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로 묶어봐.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쭉 가다가 n 마이너스 일까지 합. 그럼 얘는 뭐야? 이분의 n, n 마이너스 일이잖아. 곱하기 이. 아, n제곱 마이너스 n이야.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n제곱분의 n제곱 마이너스 n이 되어서 답은 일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어차피 수열은 규칙 찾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음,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차 함수의 최소값을 A에. 최소값이 구하려면은 저 x에 대한 이 차, 일 차 상수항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 형태로 고쳐야 되니까 일단 정리 먼저 할게. 자, 에프엑스는 자, limit k는, 아, k는 일에서 n. 자, 이제 정리 들어갈게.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이케이엑스 맞니? n분의 이케이엑스 플러스 n제곱분의 k제곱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k가 변수기 때문에 자, 변수가 있는 놈하고 없는 놈하고 아주 중요하다. 자, 얘는 지금 변수들이 있지. 얘는 변수가 없지. 그럼 얘 상수니까 얘 곱해줘야 돼. 그래서 에프엑스는 엔엑스 제곱이 일단 먼저 되는 거야. 이해됐니? 그 다음에 또, 자, 봐. 그 다음에 보면, 자, 여기 K가 보여? 그지? 아하, 그러면은 K가 보이니까 이 K가 시그마의 성질, K는 일부터 N까지니까 얘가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잘 봐. 마이너스 n분의 이에 이거 시그마니까 그냥 바로 한다. 이분의 N, N 플러스 일, X. 알겠지? 이 K가 지금 이거잖아. K는 일에서 N까지 K니까 얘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역할을 한다라는 거지. 얘네들은 뭐야? 상수니까 나가고. 상수니까 그대로 나가고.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얘도 n제곱분의 일 나가고. 상수니까. 그 다음 k제곱이 또 뭐야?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k제곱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더 빠르게 해주면 좋겠다라는 거지. 이해됐니? 그러면 정리할 거 좀 정리하자. 에프엑스는 엔엑스제곱 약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의 x, 그 다음에 하나 없애주고 육엔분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됐다라는 거지. 됐니? 뭐 어차피 이거는 미분 쳐도 복잡하니까 그냥 완전 제곱 형태로 고쳐주는 게 편해. 자, 에프엑스는 자, 에프엑스는 n 이렇게 하고, 그지? 제곱 형태잖아. 뭐라 그랬어? 나눠주고 절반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엔분의 나눠주고 절반의 제곱. 됐지? 근데 없던 게 생겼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엔 제곱에 m 이거 또 있네. 그지? 자, n, n 플러스 일의 제곱 이게 된 거지. 생각 이해가니? 사 엔 제곱 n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n이 없던 게 생겼으니까 빼줘야지. 그리고 얘는 육 엔분의 n 플러스 일, 이 엔 플러스 일이야. 완전 제곱 형태로 고쳤지. 그러면 얘 최소값은 당연히 x가 이거일 때 얘가 최소값이 된다. 여기에다 n을 나누래. n을 나누래. 그럼 n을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얘 없애주고. 그지? n을 나누래잖아. 그럼 얘를 또 이렇게 좀 n을 나눈 거지. 그럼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알겠니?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최고차항. 그 다음에 얘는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그럼 얘는 십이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니까 일. 답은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 수열의 극한은 깔끔하게 정리, 나름 정리하고 마지막에는 정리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조금 더 편한 거지. 어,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